그 어떤 골목에 똑같은 그 우동집이 있었어요. 손님도 다 비슷하게 오고 뭐 같은 메뉴 식당인데 어느 한쪽이 한쪽보다 매상이 훨씬 많았답니다. 근데 그 차이가 왜일까? 뭐 맛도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그 주인이 이런 멘트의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계란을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 주인장이 있었고, 한쪽은 계란을 하나를 넣을까요? 둘을 넣을까요? 이렇게 물었답니다. 여러분 짐작이 되시죠? 계란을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아, 뭐 나는 싫다 하면은 안 넣을 수도 있지만 하나 하겠냐 두 개 하겠냐 그러면 되게 뭐 하나든 두 개든 되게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로 매상이 더 올라가겠죠. 그렇게 이 정도로 이것도 하나의 협상술인데 상대로 하여금 어느 방향으로 유인한다는 겁니다. 어? 아, 이거 디테일한 거죠. 또 하나는요, <laughs> 트집을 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참 야비한 것 같죠. 그런데 상대를 불편하게 트집을 잡는 것도 협상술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거 보고 뭘 생각했냐면, 어, 지지난달인가 시월달인가 그 북한의 리선권이라는 사람하고 우리 한국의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그 만났잖아요. 그런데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몇 분 늦었답니다. 그러니까 시계가 좀 늦어서 늦었다 이렇게 하니까 리선권이라는 사람이 우리 통일부 장관한테 어? 주인이 말이야 시계 닮아가지고 어? 그렇게 아주 그 칠칠맞지 못하느냐 이런 식으로 면박을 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명균 장관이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해서 당황했다. 그런데 이것도 하나의 이 교과서의 협상술입니다. 협상술. 상대의 트집을 잡고 상대를 불편하게 해서 상대를 부끄럽고 미안하게 해서 주눅들게 만드는 이것도 하나의 중요한 협상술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조바심을 유발하라는 거예요. 조바심을. 어, 어떤 물건이 여러분 그저 홈쇼핑에 보면 뭐 몇, 몇, 몇 분 안 남았다 말이죠. <laughs> 계속 이렇게 유도하잖아요. 뭐 그런 거죠. 또 어떤 부동산 업자가 땅을 하나 팔 때도 어 그냥 뭐 땅이라고 하지 말고 이게 지금 현재 어 앞으로 미래 가치가 얼마가 되고 또 이것이 내가 앞으로 어떤 얼마나 공을 들인 땅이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나는 정말 마지못해서 파는 식으로 해야지 이 오히려 좋은 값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냥 빨리 처분하겠다고 하면 누가 값을 잘 쳐주겠습니까?
조바심을 유발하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아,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또 하나 재미있는 그 주장이 있습니다. 먼저 절충하지 말라. 우리는 보통 협상은 빨리 절충을 해서 끝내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은 절충을 하더라도 내가 먼저 절충안을 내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상대가 절충안을 내놓도록 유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주도권을 쥘 수 있다. 그리고요, 또 절충이 꼭 반드시 좋은 건 아니다. 일단은 절충하기 전에 최대한 나의 조건과 기회를 활용을 해서 흥정을 하라는 거죠. 어, 처음부터 어, 절충을 빨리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가격은 무조건 거부하라. 뭐 말씀인지 아시, 아시겠습니까? 파는 쪽에서도 첫 번째 가격은 되게 좀 더 비싸게 부르겠죠. 그 사는 쪽에서도 첫 번째 가격을 덥석 물다 보면은요, 아, 왠지 손해본 느낌이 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가격은 일단 거부하고 보라라고 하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어, 팁입니다. 어, 구체적인 협상술로 가면은요, 언제나 기대보다 높은 가격이나 조건을 제시하고 시작하라는 거죠. 그래야 서로 협상의 여지가 있고 어, 또 자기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유명한 그 외교 어, 달인이라고 하는 키신저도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협상의 결과는 당신의 조건이 얼마나 높았었는가에 결정된다. 조, 처음에 조건을 낮게 잡으면 좋은 결과를 어, 기대하기 어렵겠지 않습니까? 그리고 높은 조건을 제시하되 양보할 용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내비쳐서 협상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상대가 먼저 가격이나 조건을 먼저 말하게 하라. 아, 그래야 내가 또 그 협상을 그 조절할 수 있는 주도권이 생기는 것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경쟁을 부추기는 겁니다. 재밌는 사례가 있어요. <clears throat> 내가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인테리어 사정과 가격을 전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업자를 한, 한 세 군데 정도 불러요. 그래가지고 뭐 자기들끼리 충분히 나가 좀 바쁘니까 먼저 얘기하고 있으라. 그럼 자기들끼리 이제 한 이삼십 분간 얘기하고 있다가 그러고 나서는 한 사람씩 따로 면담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신의 조건은 뭐냐? 그럼 이 사람은 당연히 다른 두 사람보다 어, 나은 조건을 제시할 거 아니야. 아, 저 사람은 뭐가 문제다. 기술이 조금 어, 떨어진다. 저기는 옛날에 뭐 하자 뭐 그런 그 클레임이 있었단 말이야. 또 다른 사람을 불렀더니 아, 저 사람은 좀 가격이 좀 너무 싸다. 저를 갖고는 좋은 자재를 못 쓴다. 뭐 이런저런 어, 장단점을 각자로부터 듣는 거죠. 그러면서 최종 결정은 가장 좋은 조건에 가장 좋은 기술을 요구하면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분야에 무지하더라도 이런 경쟁을 부추기면서 오히려 자기가 이익을 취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양보의 기술. 협상이라니까 양보는 해야 되겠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이기는 양보를 할 것인가. 그것도 아마 재밌는 어, 팁입니다. 예를 들면요, 국가 간의 협상을 할 경우에는 야, 내가 이 협상 이걸 아, 그 타결안을 갖고 가면은 내가 장관직을 잘릴지 모른다. 이거 우리 정부는 받아들일 수 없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어떤 제삼자를 끼워들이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가다가 우리 사장님한테 내가 이 가격으로 가면 내가 우리 사장님한테 잘릴 것 같다. 또 아니면 우리 엄마가 이 돈 갖고 절대 오백 원 이상은 주지 말라고 나한테 심부름했다 말이야. 이런 식으로 제삼자를 끌어들이면서 그 양보하는 척, 그리고 나는 어쩔 수 없다. 이런 식도 어, 하나의 협상술이라는 거죠. 이 책이 굉장히 친절하죠. 어, 그리고 양보를 할 때는 조금씩 조금씩 작게 해야 된다는 거죠. 한꺼번에 많이 하면은요, 오히려 상대가 의심을 하게 되고 오히려 상대가 오히려 속은 것 같은 불안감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양보를 하되 작게 잘라서 여러 번 하는 게 낫다. 또 하나는요, 예를 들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보험 세일즈맨이 어떤 사람한테 보험을 팔려고 했는데 거절을 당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우회 전략을 쓰라는 거죠. 보험 계속 얘기하지 말고, 아, 그러면 요즘 재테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재테크 방법을 들어봐주고, 그러면서 다른 대안도 설명해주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보험 얘기를 꺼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뭐 많은 그 보험 세일즈맨들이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아주 굉장히 제가 아주 명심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요. 올가미에 낚이지 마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대개 이제 체면치레 또 창피당할까 봐서 그냥 상대방의 질문이나 올가미에 말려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공직에 있을 때요. 아, 이건 저 기자가 질문을 해요. 아, 이건 뭐 기밀 사항도 아닌데 뭐 이런 거 어떻게 됩니까? 라고 확인 인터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밝히면 안 되는 기밀 사항이 있어요. 그러면 괜히 내가 뭐 좀 많은 척 하려고 말이죠. 덥석 대답을 했다가는 나중에 큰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그 또, 또 상대가 어, 당신 뭐 그것도 모르느냐 이런 식으로 또 면박을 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괜히 거기에 창피 안 당하려고 체면치레 하려고 어, 그런 올가미에 갔다가 나중에 아주 큰 일을, 얼마 전에 저 모 국회의원이 신도시 개발건 미리 유출했다가 난리가 났잖아요. 어, 어, 그런 식으로 그런 올가미에 낚이면 안 된다. 오히려 좀 창피하고, 어, 당황스럽고, 어, 그래도 꾹 참고 버티는 편이 낫다. 저도 이거 굉장히 아주 재밌게 에, 새겨 들었습니다. 음, 대신 또 상대를 압박할 때는 당신이 옛날에 이런 얘기 하지 않았느냐, 이런 약속을 하지 않았느냐 라고 하면서 오히려 상대의 그, 그, 그 약속을, 어, 또 그런 그, 어, 그걸 물고 늘어져서 하는 것도 하나 협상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이 협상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협상가는 분위기를 잘 풀어가야 되겠잖아요. 서로 어떤 적대감을 어, 줄여서 상대로 하여금 어, 서로 분위기를 잘 풀어가야 협상이 잘 되겠죠. 그래서 적대감을 없애는 중요한 기술은요, 말 조심을 하는 겁니다. 말 조심. 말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실수하기가 쉽고 또, 어, 그 상대 자기의 그 정보를 노출하기 쉽다. 대신 상대를 먼저 칭찬을 많이 해서 칭찬이야말로 최고의 무기다. 그래서 어, 서로 분위기를 좋게 하고 또 상대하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즉각적으로 반박하지는 마라. 분위기 깨지잖아요. 그리고 상대가 화를 낸다고 해서 같이 싸우지 말고 일단은 들어주는 식으로 해서 좀 톤 다운을 시킬 필요가 있다. 그리고 작은 이익에 집착해서 큰 걸 잃지 말라. 아, 소탐 대시하지 말라 이런 얘기죠. 다 아시는 얘기지만 현장에서는 또 잘 안 돼요. 근데 이걸 다시 한번 유념을 하시는 게 좋겠고, 어, 마지막으로 금기사항입니다.
협상을 할 때 정말로 금기사항, 계속 반복하는 얘기입니다. 말이 화를 부른다는 거예요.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수할 가능성이 크고 자신의 의도를 노출하고 틈을 보인다. 정말로 말은 적게 하고 많이 들어라 하는 게 중요한 팁입니다. 이건 협상의 일반론으로 어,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너무 자기 얘기만, 어, 나의 주장만 요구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상대방의 에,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어, 비굴하거나 아첨하는 것도 안 좋다는 것입니다. 어. 당연히 이제 너무나 뭐 서로 적당한 정보를 가지고 속임수는 필요하지만 터무니없는 허위나 부정은 나중에 소송을 당할 수도 있다. 어, 결론적으로 어, 딱 이 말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협상은 결국은 지혜의 게임이다. 뭐가 지혜 있냐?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생각하고, 적게 말하라 하는 겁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은 협상의 좋은 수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코너가 킹스 스피치인데요. 말 잘하는 것은 말을 많이 하는 게 말 잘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말을 적게 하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